사랑하는 전남의 중삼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라남도 교육감 장석웅입니다. 어, 새학기가 시작되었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교가 문을 닫았습니다. 아, 친구랑 놀고도 싶고 공부도 하고 싶을 텐데 말입니다. 그동안 무심코 보냈던 일상의 학교 생활이 소중했죠? 음, 오늘 사월 구일부터 어, 온라인으로 일단 개학합니다. 아, 물론 온라인 개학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 그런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우리 선생님들이 정규 수업에 준하는 원격 수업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예전처럼 학교에 등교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학교와 선생님 지도에 잘 따라주시고 매일 온라인 학습을 통한 배움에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개학은 머지않아 등교 개학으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학교 문이 열리고 여러분들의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진정한 봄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전남교육은 여러분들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모두 힘내세요. 감사합니다.